여기서부터 여기서 드세요. <laughs> 그때 보고 아, 부자인가? <laughs> 한국엔 부자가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쿠 왔습니다.
아, 힘들게 온 쿠쿠.
지금 세 시고요. 근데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응.
오늘 병원 갔는데 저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다른 병원 갔다가 이마트 갔다가 원래 오늘 머리밥을 가려고 했는데 재료 갖다 떨어졌어.
응. 응. 병원 가다 이마트 갔다가 응. 응. 그럼 핑계고 문을 닫았어.
<laughs> 어제 쉬는 날이었잖아, 거기.
응. 응. 여행을 가신 게 아닐까. 그러니까 오늘 기분 좋게 일어나서 리나 병원에 갔는데 되게 잘 먹고 열심히 먹었는데 병원에 갔는데 이제 애기가 원래 일주일에 한 이백 그램씩 커야 되는데 거의 비슷하대.
응. 응.
그래서 우리랑 되게 사이가 좋으, 좋으셨던 원장님께서 소견서 써주셔서 대학병원으로 갔어요.
응.
근데 맨 처음에 대학병원을 한 군데 갔는데 꽉 차서 안 된대.
응.
선생님이 없어서. 두 번째 다른 데 연락을 해봤는데 거기도 십이월 넘어야 된대. 마지막으로 한 군데 집에서 좀 먼, 먼데 예약을 했는데 거기는 운 좋게 됐어.
응.
이제 한 달 남았는데 솔직하게 조금 걱정도 되고, 근데 또 걱정하지 말라는데 어떻게 걱정이 안 돼.
<laughs> 의사는 걱정하지 말래.
<laughs>
걱정이 없는데 일단은 뭐 무슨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음. 좀 그런 상황입니다. 드라마에서나 그런 봤던 일이야. 막 이렇게 병원 가서 대학병원 가세요 막 이런 게.
응. 뭐 흔한 일은 아니지.
음. 근데 내가 볼 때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처음이니까 걱정되지.
음. 맞아.
한 좀 더 오백 그램 정도 구해야 되는데 아니 안 돼가지고.
맞아. 음. 지금처럼 열심히 먹으면 잘 클 거야. 근데 오늘 소처럼 풀만 먹고 있어요.
음.
<laughs> 계란이랑. 근데 이제 한 달 남았잖아. 애기 나오는 데까지.
한 달도 안 남았어 이제.
음. 어떤 기분이야?
원래 걱정 아예 없었는데 이게 애기가 작, 작다 보니까 지금 병원을 잡고 있잖아.
음. 음.
한 달이 없는데 그게 좀 걱정이지.
음, 맞아. 음.
그거 빼고는 없어. 뭐 애기는 건강하니까 그게 문제는 없고.
음. 애기 또 잘 움직인대.
계속 문제가 아플 정도야 내가.
아, 그래?
응, 크기만 크면 좋은데 배도 작, 작, 작다고.
음. <laughs> 계속 작다고 하셨어.
<laughs>
근데 요즘 우리 산책도 안 하잖아.
허리랑 허벅지 너무 아파서 산책을 못해.
응. 응. 원래 하루에 한 시간씩 걸었잖아. 요즘 둘이 맨날 누워만 있어.
힘들어가지고.
응.
오랜만에 걷고 왔는데 나쁘지 않아.
괜찮아? 저번보다 확실히 뭔가 많이 늘었지?
준비도 많았고 퀄리티도 아직 괜찮아.
응.
나는 애슐리보다 쿠쿠가 나은 것 같아.
우리가 한때 쿠쿠에 빠져가지고 되게 자주 왔어.
쿠쿠보다는 뷔페.
응. 응, 맞아.
뷔페 진짜 많이 갔어.
근데 그러다 너무 질려가지고 안 갔다가.
응. 근데 여기 쿠쿠 좋은 점은 구슬 아이스크림이 있어.
응.
비싼 <laughs> 구슬.
그 사실 무료야.
저 비싼데 조금 먹다가 뭐 이천 원, 삼천 원 하는데
이게, 리나 일본 뷔페도 가보고 한국 뷔페도 가봤잖아.
응.
어디가 더, 더 괜찮은 거야?
가격은 이렇게 초밥도 많으면 일본이 더 비쌀 것 같은데?
아, 일본도 뷔페를 많이 가?
많이 가지. 가족들이. 왜냐면은 우리 가족도 그러는데 이게 먹고 싶은 게 다르잖아.
어, 어.
어떤 사람은 샐러드 먹고 싶고 어떤 사람은 튀김 먹고 싶으면은 이런 데 가면 다 있잖아.
아, 아, 그래서가? 한국이랑은 좀 다르다.
그거는 우리 가족들 룰이고 이제 내년에 올리는 영상이라 이거 빨라.
아, 그래? 아, 거의. 응. 그치.
우리가 여름쯤에 시작을 해서.
응.
아니요?
어. 벌써 연말이야.
맞아.
응. 그래도.
저번에 결혼식을 했는데.
음, 그니까.
<laughs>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점점 시간이 더 빨리 지나는 것 같아.
응.
할 것도 많고 이게 결혼식 한다고 끝이, 끝이 아니더라고. 필요한 것도 막 생기고 애기도 생기고 이러니까.
오늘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던 만나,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생긴 일, 그거에 조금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응. 응. 우리 도쿄에 있을 때 말하는 거지.
응. 우리는 도쿄에서 만났고 그때는 좋았지.
<laughs> 응.
지금도 좋지만 막 좋아서 스시집을 갔잖아.
응.
아무나 들어가서 막 시켰더니 얼마였어?
응. 십육만 원 정도 나왔어.
여기서부터 여기서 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나는 한국 그냥 일반 초밥집 그렇게 시키면 칠, 팔만 원 나오니까 어 그냥 그 정도 나오겠지 했는데 나는 그때 아예 화폐의 가치가 없었잖아.
응. 응.
근데 그때 우리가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나는 아예 가격을 몰랐어. 근데 이따 들어, 들고.
음. 어. 아, 내가 이랬어. 그냥 리나한테 잘 모르니까 그냥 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라고 해줘 이렇게 얘기를 해서 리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laughs> 주세요 했어. 그거 다 먹어봤잖아. 웃겼던 게 며칠 있다가 막 다른 데서도 뭐 라이프 초밥도 먹고 좀 싼 데 거 똑같아.
응. 응, 응, 응.
별 차이 없어.
근데 양도 많지는 않았잖아.
응.
저거 작아. 그때 보고 아, 부자인가? <laughs> 아니야.
난 몰랐지. <laughs> 그리고 내, 내가 지금이면 안 시키지 그렇게. 그 전에 또 내가 어려운 일이 있었잖아. 리나랑 초밥 먹으러 가기 전에 지하철 표가 없어졌잖아.
이 공항에서 이케부쿠로 가져가면은 표가 없어져요, 중간에.
어, 이렇게 해서. 응, 응, 응,
근데 그거 외국인이면은 좀 당황스럽잖아.
응.
못 나가는 거야, 오빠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응.
그거 내가, 내가 도와줬어.
리나 와서 오빠 내가 해줄게 기다려 이러고. 근데 나는 영어로는 조금 얘기해서 해결을 할 수 있겠다?
응.
근데 이 영어가 일본 분들이 뭐 하시는 분도 있지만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와 이거 못하겠다 큰일 났다. 리나 오랜만에 만나는데 이거 큰일이다 했는데 리나가 만나서 다 해결해줬잖아.
그때 일주일 정도 같이 있었는데 우리가 막 뭐 생각을 안 해서 돈 쓰니까 진짜 부자처럼 먹었어.
응. 응. 지금은 그렇게 안 쓰니까.
부자야, 부자.
<laughs>
내가 지금 생각해도 부자인 것 같아.
근데 이백만 원 더 썼던 것 같아.
어, 일주일 <laughs> 뭐 먹고 사, 사고 먹고 사고 뭐 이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웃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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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리나랑 있는 것도 있는 건데 처음 와본 일본이니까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지.
응, 응, 응.
아, 두 번째 일본 갔을 때는 안 그랬잖아. 두 번째 일본 갔을 때는 완전 반대야. 거지랑 부자처럼 달랐어.
응, 응.
계속 거의 마트에서만 먹고. 되게 재밌었어, 나는. 여행 가서 진짜 사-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재밌었어.
대박이야. 아니, 제일 웃겼던 게, 그 오빠 그때 만났잖아. 근데 손에 들고 있는 게, 이게 음료수라고 생각을 해서 샀던 게, 좀 뭐, 뭐라고 해?
음. 가글.
그거 하는 거 먹었대. 음, 깜짝 놀랐어, 난.
응. 아니, 근데 음료수처럼 생겼잖아.
음료수 잘 세- 생겼는데, 그거 사는 사람 처음 봤어.
어. 나는 그게 음료수 현아 옆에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음료수겠구나. 그때 많이 마시진 않았고 한 반 모금 정도?
반 정도밖에 못 먹어, 그거.
어. 아, 되게 향이 세고 시원한 음료다 해서 마셨는데 뭔가 가글 향이 나는 거야.
어, 어, 맞아.
바로 뱉었지. 근데 계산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 음료수보다 비싸잖아. 그래서 아예 모르는 나라에 가면은 그렇게 되니까 조심해야 돼.
음. 막 일본은 계산대 직원이 있어도 동전 넣는 기계가 있잖아. 난 그게 너무 어려웠던 거야. 리나 만나기 전이잖아.
저 외국인이 어려워.
그래서 내가 그 막 직원이 날 쳐다보고 거 내가 스미마셍 하고 내 돈 손 위에 있는 지폐를 보여주니까 알아서 해주셨어.
왜냐면 그런 외국인도 많고, 뭐 이케부쿠로나 뭐 그쪽에 가면 외국인이 많잖아. 그렇게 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인 것 같은데.
음. 근데 막 일본 사람들이 속이진 않잖아. 더 가져간다거나. 세계적으로 한국이랑 일본은 좀 사기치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
그런 베트남이나 인도나 뭐 그렇게 피하면은 없지.
음. 그러니까 한국 택시 중에서 가끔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근데 한국 택시는 일본 사람한테 사기를 친다 이게 조금 유명해. 그냥 가면 되는데 이렇게 돌아서 가고
아, 말 안 그러신 분들이 더 많긴 하겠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다. 나도 유튜브에서 보긴 봤어.
한 몇 년 전까지는 좀 많았던 것 같아.
음, 근데 요즘에는 일본인들도 한국어 잘하는 사람 많아서 잘 보고 해야 돼.
응, 응, 맞아.
조금.
그래서 처음에 택시 탔을 때는 좀 조심조심 탔어.
음, 일본 택시보다 한국 택시가 낫지, 싸서.
일본 너무 비싸. 아니, 세 배 정도 비싸잖아.
응, 맞아. 한국도 많이 오른 건데, 그래도 일본보다 많이 싸지. 리나, 일본이랑 한국 뷔페 둘 다 가봤잖아.
응?
어디가 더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너무 어렵다. 가격도 다르고.
아, 그래? 일본에서 쿠우쿠우 같은 게 있어?
근데 쉽지 않지. 이런 초밥이 많고 이 가격으로 먹는.
일본은 초밥이 더 싸니까 이런 걸 안 하려나?
좀 퀄리티가 낮아, 이거. 이 퀄리티면 일본 망하니까.
아, 일본은 마트 초밥도 맛있긴 해.
아마 없는 이유가 이런 데 갈 거면은 아마 스시로나 그런 데 갈 거야.
아, 그런 데가 워낙 많으니까.
백엔드시 가는 게 낫지 않아?
백엔 스시면은 여기면은 스물 몇 개는 먹잖아, 그치?
웬만하면 디저트도 있고.
다음에 일본 가면은 한번 가보자, 뷔페. 얼마 정도에 평균?
나도 자주는 안 가서. 근데 막 많이 비싼 것도 있고 산 것도 있고.
아, 그래. 한국이랑 똑같구나.
근데 나중에 서울인가? 나 스시로는 한번 가보려고.
아, 스시로?
스시로 있잖아, 한국에도.
한국에?
응, 가격이랑 맛이랑 그런 거 궁금해서.
일본 스시로랑 한국 스시로의 비교?
응.
근데 유튜버들이 한 번씩 가더라고.
근데 유튜버를 한일 커플이나 그런 거 보면은 일본 가면 무조건 스시로만 가잖아.
어.
아니면 백엔드스.
어, 나는 근데 한 번도 안 가봤어. 전
한국인들이 스시로 가?
가는 거 본 적이 없어.
일본에서도 가?
일본에서는 많이 가는 것 같아. 어쨌든 부담이 좀 덜하니까. 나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근데 다 백엔이 아니야?
<laughs> 아, 다 백인이 아니야, 또?
접시의 색깔이 다른데 그거마다 가격이 달라.
그 리나가 살던 데가 막 주변에 좀 특이한 맛집들이 많았어.
동네에 있는 야키토리 거기도 가.
할아버지 야키토리?
응.
어, 거기 맛있었어.
근데 나는 신주쿠가 맛있던 것 같아. 이름은 좀 모르겠는데 된장 같은 걸 찍어서 먹는 야키토리 집인데 이름이 기억에 나면 알려드릴 텐데 좀 기, 기억이 안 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근데 돌아다니다가 아무 데나 들어간 거야, 나는. 자리 없어가지고.
응.
근데 맛있었어.
이상한 날에는 초밥을 스시잔마에 갔다가 스시잔마에 또 가고 아사불 갔다가
<laughs> 맞아. 아, 스시잔마이 두 번 간 적도 있지.
하루에 두 번 갔어.
어.
그러니까 스시잔마에 싼 게 아니야.
아, 나는 그게 싼, 비싼지도 몰랐어.
음, 그래서 아, 부자구나. 한국에는 부자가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지.
속았습니다, 저한테.
나 아니야.
<laughs>
근데 위험한 게 한국인이 일본에 오면은 요인 하나 다르잖아. 일본인이 한국 가면은 이게 많아서 괜찮은데 적으니까.
음, 뭔가 화폐의 개- 가치가 좀 더 낮아 보인다 해야 되나? 그냥 이제 올해가 얼마 안 남았잖아. 올해는 어떻게 마지막을 했으면 좋겠어?
올해는 일단은 아기를 잘 낳아야 돼.
<laughs> 자, 음.
물론 유튜브도 열심히 하지만.
그래, 올해는 우리 둘 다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애기만 잘 낳기를 바라면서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응.
이천이십육 년의 목표는?
구독자 만 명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도 만 명? 어, 내년엔 만 명.
내년에는 아기가 있어서 어떻게 찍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최대한 찍어보려고.
음, 맞아. 애기는 출연을 시킬 생각이십니까? 안, 시, 안 시킬 생각이십니까?
그 비밀입니다. 근데 아예 아기 낳고 나랑 아예 안 닮았어.
음.
그 무조건 오빠잖아.
음. <laughs> 그,
<laughs> 찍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오빠 이렇게 생겼구나.
어, 나 닮으면 안 되는데.
근데 아들이라
음. 아, 그래, 딸인데 나 닮은 거보단 낫다.
무섭겠다.
<laughs> 딸인데 나 닮으면 어떡해.
오빠가 귀여운 얼굴 아니라서.
음. 딸인데 나 닮으면은 성형시켜줘야 돼. 어?
쿠쿠 갔다 와서 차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가고 있습니다.
소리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니, 아이스크림 먹었더니 추워졌어. 엑슬 아이스크림 먹고 저기 비싸니까 대신에 먹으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은 왠지 못 먹었고.
음. 어.
입니다.
그래도 오늘 한 만 원어치는 먹은 것 같아요, 우리.
열심히 먹었지.
오늘은 어땠어, 리나?
좀 진짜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평소보다는 우리가 안 돌아다녔어.
어.
왜냐면은 내 몸도 아프고 그 애기도 좀 거, 거지기 시작했, 시작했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데이트를 많이 안 했고 뭐 그그 갔다가 뭐 이렇게 짓는데 아니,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어.
왠지. <laughs> 왠지 평소보다 많이 돌아다니는 느낌? 이게 안 되는 게 좀 오늘 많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잘 풀리는 날도 있는데 오늘 저 안 풀린 날도 있어.
이런 날이 한 번은 있습니다.
어.
나쁜 일이 있으면은 좋은 일이 있겠지 뭐.
어. 아, 맞아.
그렇게 믿고 살면 돼.
어. 그리고 우리가 막 나쁜 일이 있다고 막 그거에 대해서 막 짜증내거나 화를 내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잖아.
아, 맞아. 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러니까.
어, 어, 그건 참 좋은 것 같아.
음.
선생님들께도 인사 한번 해주시죠.
선생님 분들.
<laughs> 선생님들.
<laughs> 선생님들.
어.
오늘도 마지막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